안녕하십니까. 광명의 맛집을 전국의 맛집으로 만들기 위해서 광명통TV가 진행하는 통슐랭 네 번째 시간. 오늘은 철산 1동 광복로에 위치하고 있는 스타동에 와 있습니다. 예, 스타동은 덮밥 전문점입니다. 일본말로 돈부리라 그러죠. 예, 제가 여기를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야, 혼자 먹기 정말 좋더라고요. 일본의 분위기도 물씬 나고. 자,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우리 권도영 대표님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을 때, 기사면 기사, 영상이면 영상, 거의 뭐 잠도 못 자고 일할 때, 그래도 직장인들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이 고독을 쓰면서 밥을 먹을 수 있을 때, 그때 가끔 제가 찾는 곳이 바로 이 스타동입니다. 예. 여기가 그 코로나 시국에도 정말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던 거는 이 배달을 많이 시켜서 이렇게 지금 스타동이 지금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가보면은 메뉴가 야, 정말 다채롭습니다. 예. 언젠간 제가 여기 있는 메뉴를 다 먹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 사장님께 제가 한번 대표 메뉴를 물어봤는데, 가츠동, 돈가스로 만든 거죠. 그 다음에 규동, 소고기가 위에 올라와 있는 거, 그리고 연어로 만든 연어덮밥, 그게 사케입니다. 사케동. 요 세 가지인데, 오늘은 제가 평소에도 자주 먹는 가츠동으로 한번 시켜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장님, 맛있는 가츠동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세팅이 됐습니다. 여기 나오는 단무지, 김치, 장국은 여기 이제 홀에서 드실 때는 셀프입니다. 셀프. 예, 대신 배달로 시켜 드시면은 같이 갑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세팅이 되었습니다. 이게 이렇게 두툼하게 이렇게 미리 잘라져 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야, 이 살코기 보십시오. 와, 정말 색깔이, 때깔이 그냥 장난이 아니네요. 때깔이. 야, 이거 제가 봐도 이거 돼지를 오늘 잡은 것 같아. 야, 이거 뭐 그리고 예, 계란, 달걀이죠, 달걀. 야, 보이십니까, 달걀? 야, 제가 지금 달걀을 참 좋아하는데 어렸을 때는 제가 달걀 없으면 밥도 안 먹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건 여기 다 들어있네요. 돈가스를 촉촉하게 이게 또 마법의 소스. 야, 소스는 뭐가 어떻게 만드는지 나중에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포시 이렇게 이제 가츠동 돈가스를 살짝 옆에 놔두면은 이렇게 밑에 밥들이 이렇게 살포시 이렇게 또 저한테 미소를 보내고 있네요. <laughs> 빨리 먹어달라고. 예. 이 양파, 예, 이 양파와 이 밥이, 야, 보슬보슬 이 하얀 밥이 이게 마법의 소스에 이렇게 촉촉하게 적셔져 있습니다. 이 밥만 먹어도 충분히 맛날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돈가스를 같이 먹는다. 아, 안심. 아, 제 마음이 너무 안심이 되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궁금한데요? 야, 이 뭐지? 야, 이 소스가 이게 뭐지, 이거? 이거 처음 먹어본 맛인데? 야, 이거 사가야겠어. 이거 사장님한테. 이거 팔아, 이거? 이거. 오늘 정말, 솔직히 많이 힘들었거든요. 힘들었는데, 야, 여기 와서 이거 한 입 베어 무는 순간, 야, 이거 솔직히 우리 대표님 얼굴이 싹 사라지네. <laughs> 아유, 참. 큰일 났네, 이거. 자, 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자. 아, 진짜 오늘 아침에 도정한 쌀 같은데? 야, 이거 밥만 먹어도 맛있네. 와, 이거 머리 끝에서 그냥 발끝까지 그냥 힐링이 쫙 되네. 야, 이게 돈가스 한 점 딱 먹고, 이제 밑에 있는 밥을 이렇게 같이 먹으면, 보십시오. 이 맛을 사람들이 못 이겨가지고, 이게 또 배달을 시켜 먹네요. 야, 불티나네, 불티나. 배달이. 여기에다 또 단무지 살짝 한번 먹어보면, 아, 이게 짭조름한 맛이 또 단무지에서 또 살짝 또 이게 또 딱 잡히네. 잡혀. 야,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솔직히 밥만 먹어도 맛있어요. 정말. 돈가스, 야, 이거.
아, 이 가게 스타동을 우리 사무실 옆에 오픈 좀 해라고 사장님한테 말해볼까? 아, 이거 참. 오, 밥. 이 고기가 담백하고 감칠맛 나고 밥도 너무 딱 이 밥이 잘 익었어요. 뜸이 잘 들었고 양파도 바삭바삭거려요. 바삭바삭거려. 밥이 너무 맛있는데. 아, 여러분, 돼지들한테 좀 미안하지만, 솔직히 돼지들한테 미안해요. 어떤 게 맛있는데. 아, 이거 누가 다 먹었죠? 아, 제가 다 먹었죠. <laughs> 야, 정신없이 먹다 보니까는 거의 뭐, 야, 이게 바닥에 드러납니다. 아, 돈가스, 밥. 근데 처음 맛과 끝맛이 똑같네. 야, 정말 신기해요. 어떻게 이렇게 제 입맛에 쏙 맞는지. 야, 여러분, 이거 젓가락을 쓰니까는 어쩔 수 없이 좀 그런데 살짝 들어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 딴 건 없는데, 야, 이걸로 끝나네요. 끝났어. 아, 이게 오늘 저에게 정말 맛있는 한 끼를 선사해 주신 광명 스타동. 네, 우리 사장님한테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어서 제가 한번 좀 질문 좀 해보겠습니다. 네, 사장님 오늘 너무 맛있는 음식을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제가 먹은 건 가츠동인데, 가츠동 말고 또 다른 메뉴를 추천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메뉴가 많긴 한데 그래도 보통 대표적으로 가츠동과 규동, 아까 말씀해 주셨던 그 연어덮밥, 사케동 이렇게 세 개 정도 있고요. 그 외에는 이제 이거에 더 플러스 되는 메뉴들이라 처음에 많이 드신다면 방금 제가 말했던 세 개 먼저 드시는 걸 제가 추천드려요.
아, 사장님 여기 이 스타동, 스타동은 지금 역사가 한 어느 정도 됐을까요?
예.
영업을 6년.
지금 올해로 6년 됐고요. 이제 7년차 접어들고 있어요.
아, 7년 차.
예.
그리고 이제 우리 통슐랭, 예, 통슐랭 보시고 오는 손님들한테 혹시 서비스, 예, 통슐랭 쿠폰 뭐가 좀 있을까요? 주실 수 있으신지?
저희 보통 하는 서비스긴 한데 그래도 통TV 보시고 오셨다고 하시면은 그래도 음료수 서비스 드리고 추가로 좀 더 원하신다 그러시면 더 서비스 드릴 예정이에요.
아, 서비스로 음료수를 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손님 여러분들도 여기 스타동 오시면은 통TV, 통슐랭 보고 오셨다고 꼭 얘기해 주시고, 맛도 분위기도 아, 정말 좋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또 다른 맛집을 찾아서 여러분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철산 1동에 있는 돈부리 전문점 스타동으로 많이 와주세요.
많이 와주세요.